욕실 인테리어 혁명, 욕실을 새롭게! 셀프 인테리어 완벽 가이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방염 N보드 NB07을 발견했는데 이거 진짜 좋아. 욕실이나 화장실 벽에 붙일 수 있는 방수보드라서 물 걱정 없고 셀프 인테리어하기 딱이지. 무광 디자인이라 세련됨이 느껴지고 스티커 형태라 붙이기 간편해. 한국 제조로 품질도 믿을 수 있어. 이거 하나로 분위기가 확 바뀔 것 같아. DIY 좋아하는 분들한테 강추! 마음에 드니깐 별 5개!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욕실 천장재 리빙보드 렉스판을 가져와 봤음. 이 제품 가볍고 설치가 진짜 편리해. 욕실에 딱 맞는 색상과 디자인으로 설치하니 너무 예쁘더라고. 내구성도 튼튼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. 배송도 빠르고 덤으로 더 많은 걸 보내주셔서 감동했음. 사장님이 배송비까지 지원해주셔서 정말 고마워. 편리함과 가성비 모두 잡은 이 제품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리빙보드에서 우드 아트판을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화장실 천장 인테리어로 딱 좋은 제품인데 색상도 깔끔한 화이트 계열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려. 셀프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! PVC 재질이라 관리도 쉽고 내구성이 뛰어난 게 장점이야. 베란다나 욕실에 포인트 주기에도 제격이지. 이렇게 편리하고 세련된 제품을 두고 왜 이제야 알았는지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